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남자이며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업이라는 게 잘 되지 않더군요. 그러다 열심히 일한 덕에 그 빛을 발한 건지 어느 날부터 서서히 오더가 들어오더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고 갑자기 바빠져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덕분에 그동안의 부채와 저희 집에 있던 빚, 그리고 처갓집의 빚까지 모두 다 갚고도 모을 정도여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나셨고 형제들은 있긴 하지만 다 미국으로 이민을 가버려 국내의 가족이라고는 저 혼자뿐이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 가족들이 많은 집으로 장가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늘 해왔었습니다. 그렇게 제 소망대로 장모님 그리고 딸만 세 명 있는 행복한 가족이 있는 곳으로 장가를 가게 되었는데 처음엔 연애 시절 때 와이프가 결혼을 하지 말고 연애만 하자고 하더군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본인 집은 빚이 많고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집이라 제가 더 고생할 것 같고 힘들어할 것 같아 이 사랑을 유지하기 힘들 거라고 말을 하며 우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에이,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난 자기 아니면 결혼 안 할 거야. 에이, 자기 못지않게 나도 가난해서 좋은 거 하나 못 해주고 있는데도 어, 장모님이랑 처제들도 나한테 잘해주잖아. 이런 나라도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결혼 생각을 안 하겠어. 우리 결혼하자. 하고 프로포즈를 하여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시작하여 현재는 대박이 났기에 제가 원래 계획한 대로 오 층 집을 지어 오 층은 저희 부부가 살고 삼, 사 층은 처제들, 이 층에는 장모님, 그리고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 곳으로 만들었는데 정말 뿌듯하더군요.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쭉 이어졌으면 괜찮지만 그동안의 긴장이 풀어져서인지 그러면 안 됐었는데 조금씩 장모님이 여자로 보이기 시작하고 말았습니다. 장모님은 남들보다 조금 일찍 결혼하셔서 이십 대 초반에 아내를 낳았고 그 이후 계속 연년생으로 처제들을 낳다 보니 세 명의 딸을 키우게 되었는데 가장 노릇을 전혀 하지 않고 빈둥거리며 놀기만 하던 장인어른과는 삼십 대 중반쯤에 이혼을 하셨대요. 그 이후 장모님은 홀로 파출부 일을 하며 열심히 돈을 모아 두 딸을 대학에 보냈고 현재까지도 파출부 일을 하고 계시는데 아직 막내 처제가 대학생인데다가 두 처제들을 결혼까지 시키려면 돈이 많이 있어야 한다며 아직도 파출부를 하고 계시는데 저는 너무 안쓰러워. 장모님, 이제 제가 돈을 잘 버니까 장모님 대신 제가 책임지고 처제들 결혼까지 책임질게요. 이참에 장모님 일 그만두시고 푹 쉬세요.
하고 간곡히 말씀드리니 아, 박서방. 아니 도대체 그 말을 몇 개월째 하는 거야. 알았어. 대신 우리 사위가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잘 도와줄게. 그 정도는 괜찮지? 하고 말씀하시는데 백옥같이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는 장모님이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더군요. 저는 장모님께 이제 일도 안 하시니 같이 놀러도 다니고 골프도 치러 다니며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장모님은 안 그래도 골프는 치러 다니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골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드렸고 며칠 뒤 장모님을 모시고 자주 가는 골프 연습장으로 갔더니 그곳엔 친구들이 있었고 장모님을 소개하려던 순간 한 친구가 저를 보며 씩 웃는 겁니다. 에이nem시게, 응? 너 제수씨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그러냐. 자식, 언제부터 사귀었어? 응? 여자친구분 이쁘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둘이 언제부터 사귄 거예요? 저기 오늘 시간 되시면 같이 술 한잔하면서 아가씨 친구들과의 소개팅 계획을 한번 진지하게 짜보도록 할까요? <laughs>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장모님한테 무슨 이상한 농담을 하냐며 말을 해주었고 친구들은 그제서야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며 장모님 치곤 너무 젊으셔서 몰라뵀다고 하더군요. 기분 좋은 장모님은 괜찮다며 제 팔짱을 은근슬쩍 잡는데 저도 모르게 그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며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과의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던 어느 날 막내 처제에게 연락이 왔는데 돈 쓸 곳이 어디에 그렇게 많은 것인지 회사로 일주일에 몇 번씩 찾아와서 용돈을 달라고 떼를 씁니다. 한 달 용돈을 한꺼번에 주는데 거짐 삼, 사일이면 다 써버리더라고요. 애교도 많고 시원시원한 성격이라 저에게 오빠라고 하며 애교와 끼를 부리며 달려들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날도 용돈을 조금 쥐어주었고 평화롭게 지내던 어느 날 막내 처제가 울며 회사로 찾아왔더군요. 저는 울고 있는 처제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이 형부, 아니 남자친구가 저 돈 쓰는 거 보고 너무 낭비벽이 심해서 아니 결혼하게 되면 자기 등골 휠 거라며 헤어지자고 하는 거 있죠. 아니 지한테 돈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얻어먹기는 많이 처먹었으면서 왜 헤어지자는 거야. 아 진짜 하고 울며 저에게 안기는데 막내 처제 육감적인 그 느낌이 제 가슴에 그대로 전해지고 말았고 정말 기분이 요상했습니다. 저는 막내 처제에게 아, 미, 미쳤구만. 아니 처제가 돈을 많이 쓰든 적게 쓰든 아니 지가 무슨 상관이야. 응? 아니 보태준 것도 없다며. 아, 아이, 그렇다고 우리 처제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해? 에이, 당장 그놈이랑 헤어져. 라고 말을 했더니 처제는 눈물을 뚝 그치며 음, 그러면 내 남자 해줄 거예요? 난 형부처럼 듬직한 남자가 좋은데? 하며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며 말을 하는데 키도 아담하니 제 품에 쏙 들어오는 고양이 같은 막내 처제에게 저도 모르게 제 입술을 막내 처제 입술에 덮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막내 처제는 막내라 그런지 거침이 없었고 아내와는 또 다른 매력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여자들만 네 명 있는 집에서 조심하려고 했는데 기습적인 처제의 대시에 그만 무너져버리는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렇게 처제와 한참을 서로를 느껴버리고 말았고 처제가 나가고 난 뒤 하루 종일 처제와의 달콤한 입술이 생각이 나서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을 빨리 끝내고 집으로 갔더니 장모님만 집에 계셨고 다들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 아, 이야기 못 들었어? 아니, 두 달에 한 번씩 애들 모임하는 날이잖아. 오늘이 그날인데 음, 다른 자매들과는 다르게 우리 애들은 참 서로 우애가 깊어. 오늘은 술도 마시고 노래방도 간다던데? 아, 나도 가고 싶다. 아, 박서방, 우리 애들도 없는데 오랜만에 오붓하게 둘이 밖에서 술이나 한잔 하러 갈까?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일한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자주 마셨던 장모님과의 술자리가 그립긴 했던 터라 그렇게 하자고 말을 하였고 장모님은 어린애 마냥 신나서 옷을 갈아입고 나오셨는데 장모님의 외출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연하게 화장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긴 머리를 늘어뜨린 상태에서 처제의 옷을 입으셨는데 원피스가 너무 타이트해서 옷이 찢어질 듯 보였고 장모님 몸매의 굴곡이 정확히 드러나 보이는데 순간 장모님께서 절 유혹한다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낮에는 처제가, 저녁에는 장모님이 대시를 하니 오늘 무슨 큰일이 벌어질 것만 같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장모님이 유혹하더라도 꼭 방어를 잘하기로 굳게 다짐을 하였고 저는 장모님과 같이 어느 술집으로 들어가 술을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남자를 만날 기회가 많았지만 딸들을 생각해 만나지 않았다고 하셨고 본인도 남자에 약한 여자라서 남자가 그리울 때가 정말 많았다고 말을 하시며 우는데 그 눈물을 본 저는 너무 안쓰러워 저도 모르게 손을 꼭 잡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서로 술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마셨고 장모님은 오랜만에 마신 술이라서인지 더 이상 못 먹겠다고 일어나셨고 술집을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자버리고 말았습니다.
집으로 가야 하지만 술 취한 장모님은 은근 무거웠고 어쩔 수 없이 근처 호텔로 모시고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역시 술에 너무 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날 밤 장모님의 육감적인 모습에 저도 모르게 장모님과 지켜야 할 그 경계선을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장모님과 저는 아내가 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부랴부랴 택시를 타고 집으로 들어갔더니 언제 왔는지 아내와 처제들은 저와 장모님을 보고 굳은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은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왔길래 죄 지은 사람 마냥 헐레벌떡 뛰어오실까? <laughs> 사우나라도 다녀왔어? 둘 다 몸에서 뽀송뽀송 샤워하고 온 사람처럼 냄새 좋네? 하고 말을 하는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장모님은 정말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고깃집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아는 분이 돌아가셨고 고기 냄새 풍기며 갈 수 없으니 근처 찜질방에서 씻고 급하게 다녀온 것이라고 하더군요. 평소 아내와 장모님은 서로 거짓말을 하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는 터라 아내는 장모님의 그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반신반의하며 이번 한 번만 믿어줄 테니 다음부턴 일찍 다니라며 그 상황은 무사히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저는 회사로 출근해서 전날 있었던 일 때문에 여운이 가시지도 않았는데 막내 처제에게 연락이 왔고 아는 언니가 보내준 사진이라며 저와 장모님이 술집에서 술 마시고 손잡고 있던 사진과 근처 호텔까지 들어갔다 나오는 사진까지 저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고 형부, 증거가 있는데 발뺌하지 않겠죠? 앞으로 내가 부탁하는 거 다 들어줘요. 안 들어주면 언니한테 다 말해버릴 수밖에 없겠죠? 하고 말을 하는데 고양이 같았던 귀여운 막내 처제가 얄미운 여우로 변하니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약점이 잡혀 그 이후로는 장모님과는 거리를 두었고 막내 처제한테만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지내고 있던 어느 날 막내 처제는 술에 너무 취한 상태로 데리러 오라는 전화가 왔고 막내 처제가 있는 곳으로 가니 저에게 누가 보든지 말든지 횡설수설하며 형부를 사랑하는데 왜 엄마랑 언니만 바라보고 선을 넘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저는 급하게 막내 처제의 입을 막으며 근처 호텔로 들어가 물을 마시게 해줬는데 막내 처제는 물을 마시다 말고 제 입술에 자기가 머금고 있던 물을 저에게 주며 저를 덮쳐버렸고 그렇게 그날 밤 막내 처제와 지켜야 할 선을 훌쩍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와이프에게 들키지 않을까 조마조마하게 지냈지만 역시나 장모님의 말실수로 모든 게 다 들켜버리고 말았고 결국 아내와 이혼을 하고 말았습니다. 현재 장모님과는 간혹 만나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씩 하는 친구 사이로 지내고 있으며 막내 처제와는 결혼식은 안 하고 혼인신고만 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다른 여자에게 한눈 팔지 않고 막내 처제만을 바라보며 잘 살겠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